갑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
아, 저 근데 아, 잠시만요.
이석훈, 김소현 갑니다.
근데 이 얘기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이제 이게 정답을 다 쓰고 나서 중간에 조금 사고가 있었어요.
왜요? 무슨 일이에요?
아, 제가 룰을 잘 몰랐나 봐요.
네.
어?
그냥 음악이 나오 가사가 나올 때부터 다 적기 시작했죠.
네. 아, 띠띠띠 이거 전에?
예.
빽빽하게 다 적었어. 깜지네, 깜지.
아니, 너무 잘 들려서 야, 석훈아 이겼다.
네.
너 오늘 이기는 날이다.
이기는 날이다. 야, 너, 야, 너 오늘 이기는구나.
아, 자기와 싸움 이겼다.
석훈아, 이겼다. 야, 너 오늘 이기는구나. 어디를 적는 거였어?
띡 소리 나고. 신고해야겠네 이거.
사고 났네, 사고.
띠띠 이후에 한 줄 적었어요. 하나도 안 들려요.
아, 역전패.
거짓말 싸움에서 역전패.
역전패 당했어.
젖잘싸.
자, 완전 역전패한 석훈 씨의 받쓰판 오픈합니다.
진짜.
아.
함께인 그날은 어, 확실한 것 같아요.
어, 어 진짜?
하늘의 그날, 함께인 그날.
와, 뭐야.
이게 맞나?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야, 목소리가 날라가 날라가.
우리 마이크랑 다른 것 같은데.
아니, 뭐야, 이펙트 걸렸는데 지금.
왜 울려?
함께한 그날.
저 어디 꿈, 꿈속으로 들어오는 줄 알았어.
아니, 비브라토가 울림이 다른 오디오 팀을 모시고 다닌다고 합니다. 아, 살짝 올려주셨네. 자, 이제 승부욕에 나는 최강자다.
빽빽한.
아, 김소현의 인생 첫 받쓰입니다.
어, 제발, 제발.
겸손하신 거 봐.
약간 뿌듯한 표정이셔, 근데.
김소현 받쓰판 오픈!
봉.
어, 많이 좀, 오!
너의 손끝을 내밀어 그 순간 나 하늘이 부르네.
어?
그날이 오면 함께해 그날 뭐 이런 거예요.
와. 전부 다 썼다 이거.
네, 전에도 다 이게 이 여기서 내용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뒷 내용에 그래서 한번 써봤어요.
대박이다.
이제 원샷의 주인공을 가장 많이 맞춘 분.
아유.
자, 가장 많이 맞춘 분.
예, 쓰시면
우리 애기 이름 써도 되고, 사랑하는 우리 남편 이름 써도 되고요.
아유.
자, 원샷의 주인공. 자, 소현 씨입니까? 소현 씨 보여주세요.
세윤이 형인가 보다.
어, 피오?
어, 영원한 라이벌 키와 문세윤이 원샷을 차지합니다.
대박 나세요.
마리아.
너 앞으로 오란 말이야.
저도 대박 날게요.
키의 앨범까지. 아, 저쪽도 난리가 났. 저쪽도 홍보 엄청 하네, 북구도.
감사합니다.
예.